사무엘상 10장 9절에서 16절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그들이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전에 사울을 알던 모든 사람들이 사울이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함을 보고 서로 이르되 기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고 그곳에 어떤 사람은 말하여 이르되 그들의 아버지가 누구냐 한지라. 그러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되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더라. 사울이 예언하기를 마치고 산당으로 가니라. 사울의 숙부가 사울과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디로 갔더냐? 사울이 이르되 암나귀들을 찾다가 찾지 못함으로 사무엘에게 갔었나이다 하니 사울의 숙부가 이르되 청하노니 사무엘이 너희에게 이른 말을 내게 말하라 하니라. 사울이 그의 숙부에게 말하되 그가 암나귀들을 찾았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더이다 하고 사무엘이 말하던 나라의 일은 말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는 사울에게 하나님께서 새 마음을 부어주시는 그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9절의 말씀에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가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본문에서 세 가지 징조 가운데 마지막 세 번째 징조인 사울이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하는 그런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사울이 왕으로 세워지는 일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그런 내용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울에게 이렇게 새 마음을 부어주시고 영적으로 충만하도록 역사하셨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인해서 사울이 선지자들과 함께 이렇게 예언을 하는 모습입니다. 예언하는 그 사울을 보면서 주변 사람들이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전에 사울이 행하던 것과 전혀 다른 모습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 마음속에 새 마음을 주셔서 성령의 충만함을 얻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 일을 통해서 이제 사울을 왕으로 삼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사울이 영적으로도 충만하여서 나라를 다스릴 수 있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을 것입니다. 이 일들을 통해서 사울에게 중요한 일이 벌어진 것은 그가 그렇게 선지자처럼 예언을 하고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마음이 변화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왕으로서 이스라엘을 책임지고 다스려야 될 그 중요한 사명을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공동체를 다스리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바꿔주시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도 역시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인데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채워지지 아니하면 우리는 내 욕심을 따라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왕으로 삼으시기를 원하셨고 또 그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를 나라를 다스리는 통치자로 세우셨는데 그 마음이 백성을 향하는 마음이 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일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과 삶에 있어서도 중요한 것이 바로 이겁니다. 어떤 영적인 어떤 체험보다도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향해서 가지셨던 마음, 백성들을 향해서 가지셨던 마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내 백성이라 표현을 하셨습니다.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자비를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그 마음을 품어야 됩니다. 그 결정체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우리를 향한 사랑을 확증하셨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그 마음을 품고 이 세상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생각이 달라질 것이고 우리의 삶이 바뀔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입은 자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중요한 것이 마음의 변화인 것입니다. 세상을 향하던 우리의 마음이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바뀌어지는 것, 이 믿음의 삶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왕 삼으시기를 원하시고 그에게 그 마음을 새롭게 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가운데 13절에서부터 16절까지에 보면 그 변화된 증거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사울이 그 성령이 충만하여서 은혜를 입고 예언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가장 먼저 한 일이 산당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예요. 13절에 보면은 사울이 예언하기를 마치고 산당으로 가니라. 사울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계속해서 하나님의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하기 위해서 산당으로 간 것이죠. 산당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장소입니다.
그가 이 산당으로 올라간 것은 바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송하기 위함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변화된 마음을 주시고 그에게서 일어나는 이 놀라운 역사가 뭐냐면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 서 있다는 거예요. 예배가 회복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참된 영적인 변화의 증거는 바로 예배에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어지고 우리의 삶이 변화되면 예배하는 자세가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즐겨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면 나타나는 현상이 예배를 드리지 않게, 예배로부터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오늘 사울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성령이 충만하자 예언을 하게 되었고 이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행한 일이 하나님께 예배를 회복하는, 예배를 드리러 산당으로 올라간 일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울에게서 참된 영적인 변화가 일어난 증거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어졌을 때 우리 또한 그렇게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게 된다는 사실이죠. 오늘 우리 마음속에 예배를 사모하고 있는지, 우리 마음속에 예배자로서의 삶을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지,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힘쓰고 애써야 될 것이고 또 하나님께 이것을 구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변화로는 그가 삶에 대처하는 모습입니다. 집으로 돌아온 사울은 이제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고 왕으로 택함 받았다는 사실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습니다. 그의 숙부가 사무엘을 만난 사실을 알고 사무엘로부터 어떤 말을 들었느냐, 이것을 물었습니다. 그때 암나귀를 찾았다고 말해준 일 외에 다른 일들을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사울은 자신에게 일어났던 그 엄청난 일들, 이 놀라운 축복의 일들, 이거에 대해서 가장 친한 가족들에게조차도 지금 침묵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울은 기름 부음 받은 사실을 비밀로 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사울은 이제 친척들에게 자기에게 일어났던 그 일들을 비밀로 했다 그랬습니다. 14절에 보면 이제 그 숙부가 사울에게 물었어요. 그들의 왜냐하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관심이 누가 왕이 될 것인가 하는 겁니다. 그러면 영적으로 가장 중요한 사람이 사무엘인데 사무엘을 만났다는 것은, 그래서 사울은 사무엘과 만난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사무엘을 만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암나귀들을 찾았다고 하더라는 말을 전합니다. 그러나 나라에 관한 이야기, 이 말은 한마디도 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되죠. 굉장히 중요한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사무엘이 하나님으로부터 새 마음을 받고 그가 영적으로 충만해졌어요. 이것은 그의 겸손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대부분 이런 놀라운 은혜를 입거나 이런 사실을 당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걸 막 자랑하고 의기양양해서 이야기할 것입니다. 사무엘로부터 내가 기름 부음을 받았다고. 그러나 사울은 마음속으로는 뛸 듯이 기뻤을지 모르겠으나 이웃 사람들에게, 가족들에게도 이것을 드러내놓고 자랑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의 신중한 처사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사울에게 비밀로 이야기했고 사울은 이것을 비밀로 간직했습니다. 그렇잖아요. 사무엘이 기름 부을 때 많은 사람들이 있는 데서 한 것이 아니에요. 비밀로 했습니다. 그렇게 기름을 부었어요. 이렇게 사울이 나라를 다스리기에 합당한 그런 또 다른 마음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 신중함이 있는 거죠. 또 신중하게 일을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자질을 갖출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자기의 뜻대로 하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기고 그 결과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앞에서 사무엘이 너는 먼저 가서 기다리라고 했어요. 일주일을 기다리라고 했어요. 사무엘이 이렇게 비밀로 기름 부은 것처럼 공식적으로 밝혀지기까지 사울도 그것을 비밀에 붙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옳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일 말씀 속에서 사울이 왕으로 뽑히게 되는 이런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되는 거죠. 그러나 이제 숙부라든지 다른 사람들의 관심사는 왕이 누가 될 것인가 이거였는데, 사울이 사무엘을 만났다는 것은 굉장히 고무된 일이란 말이죠. 그래서 혹시 조카인 사울이 왕이 될 수 있을지 모른다는 기대감을 가졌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울은 자신이 공식적으로 왕으로 세움받기 전까지 침묵하면서 이 문제를 아주 지혜롭게 처리했다는 사실이죠. 만약에 이것이 거기에서 막 드러났다 그러면 이 소문이 삽시간에 퍼질 것이잖아요. 그러나 사무엘은 내일 말씀 속에서 이 사울이 정확하게 왕이다 이렇게 선포하지 않아요. 12지파에서 사람을 뽑아서 거기서 제비를 뽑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사울이 왕으로 뽑혀서 취임을 하게 돼요. 이렇게 마음의 변화를 받은 이 사울이 왕으로서 준비되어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되죠. 마찬가지입니다. 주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이런 변화의 과정을 거치게 돼요. 모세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하나님의 사자로 세움받기 위해서 80년의 시간을 훈련을 받아야 됐습니다. 아브라함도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독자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기까지 그도 25년 동안의 그 연단과 훈련을 거치고 그 믿음의 정상에 올라서게 됐다는 사실이죠. 오늘 우리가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주의 일을 감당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서 이 마음이 있어야 되고, 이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은총을 입어서 성령의 충만함 속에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이것은 사울처럼 이렇게 왕으로 기름 받은 그 일이든지 우리가 일상 속에서 주어진 일을 감당하는 일에도 역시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살아야 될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 집중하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나아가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힘쓰고 애써서 나아가야 될 것이라는 사실이죠. 이렇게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은 영적인 체험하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우리가 세상을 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이 충만하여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게 된다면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달라질 것입니다. 죽어가는 영혼을 바라보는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달라지게 될 것이라는 거죠. 주님이 이 땅을 바라보듯이 우리도 그렇게 세상을 바라볼 수 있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에게 기름 부음을 허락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사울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셨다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그가 나라를 다스리는 왕으로 세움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을 아무에게나 그렇게 함부로 맡기지는 않을 것이잖아요. 물론 사울이 뒤에 가서 자기 욕심 때문에 변질되는 모습을 보입니다마는 이것은 어쩔 수 없는 인간의 죄악성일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새 마음을 주시고 왕으로서의 자질을 분명하게 갖춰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그렇게 변화시켜 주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우리의 마음이 변화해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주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볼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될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바꿔주시고 변화시켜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하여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마음을 품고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변화를 사모하고 주님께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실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내려놓고 오늘 하루도 주님이 이끌어 가시는 대로 주님과 함께 살아감으로 인해서 우리 삶 속에 형통함이 있게 되기를, 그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드러나고 선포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